오늘은 신라호텔 갔던 거 자랑하려고 해요. 샹들리에 신라호텔 아주 유명한 요 로비에 있는 샹들리에죠. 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엄청 예쁘죠. 아주 아주 깜찍하죠. 아, 너무 맛있다. 그립다. 정말 맛있었어요. 양고기 분위기 느낌 너무 좋았습니다. 아, 정말 돈 많이 벌어야 될 것 같아요. 양고기는 맛있었고 저 게는 별로였어. 디저트가 좀 유명했었어요. 과일도 너무 맛있었고 참 저 커피 분위기 너무 좋죠. 어? 야, 이런데 또 언제 가나? 어? 커피 맛있죠? 저 기름 뜬 거 봐, 커피에. 어? 신라호텔이죠. 크, 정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응? 멋진 호텔. 저 옆에 에르메스 매장도 있어요. 국빈관인데 저기선 잘 안 보이겠네. 언제 또 이런 데 와봐요. 이렇게 어? 사진 막 찍어 놓는 거지. 어? 또 언제 와? 어? 돈 열심히 벌어야 돼. 어? 크, 신라호텔.